아, 제발야. 오늘은 드브 백층 좀 해보자 진짜. 아, 됐, 됐어요. 그냥 안 갈래요. 일단, 일단 저 소울 좀 가져, 소울 좀 쌓고 갈게요. 배시님 저 그거 좀 주실 수 있나요? 그 버프 좀? 아, 오래 걸려. 네? 네, 그쯤이면 될 것 같아요. 그 드브랑 무릉만 하고 나올 거라서. 아, 가능하시면 저야 감사하죠. 아, 감사합니다. 나 보조무기 한번 빌려서, 자, 오늘 드림브레이커 백 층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림브레이커 백 층 한번 뚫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먼저 가세요. 아, 그러니까 뭐 시간이 없고 그런 게 아니고 가기가 싫어서. 일단은 아까 동굴 아랫길이었나? 저기 어딘지 모르겠네, 길이. 아, 네, 근데 아르카나는 아직도 길이 깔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맞나? 이십팔 차였나? 아, 감사합니다. 제가 최대한, 최대한 빨리 끝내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아마, 아마 보공이나 이런 거 더 있어서 아마 더 그거 할 거예요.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삼십 작보다 반공작이 낫나요? 그것도 막 본인 막 공격력 그런 거에 따라 다르긴 한데, 나로는 웬만해서는 공작이 좀 더 좋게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그게 스펙에 따라 다르긴 해요, 그것도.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공작이 더 많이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그, 그 혹시, 혹시 숍도 있나요? 내가 파멜룬 찾을 그건 안 돼서. 그러면 쇼, 드브, 드브는 넉넉하니까 일단 숍으로 와주세요. 이십칠 분. 반발 고급 대영웅. 아, 나 우루스가 없구나. 야, 우루스 뿌리기 있는 사람? 야, 우루스 뿌리기 있는 사람? 우루스 뿌리기. 어, 나, 나 지금 그 이십팔 째 이지식인데 여기 좀 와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화난, 화난 게 아니라 그냥 가기 싫어서 그렇다니까. 아, 이제 갈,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배신 혹시 그, 다 하고 나서 그거 갈 때도 혹시 무릉 갈 때도 버프 한번 가능할까요? 자, 한번 가겠습니다. 아, 좀 긴장되는데 일단 포인트하고 다 쓰고 갈 거고요. 자, 현재 스펙은 이렇게 나오네요. 자, 갑니다. 어, 이거 마지막. 아, 엠피 <laughs> 스공 삼만 올렸는데 이십억이 사라졌다고? 나 받았어, 우루스. 야, 나 십억 정도 뜨는 거면은 여유롭게 깰, 깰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나 포인트는 최대한 천천히 한번 써볼게요. 근데 지금부터 써도 상관없잖아, 근데. 네, 재도전 합니다, 재도전. 윈브 드브 좋은 편이지. 그러니까 주력기가 다수기인 애들이 무릉이랑 드브가 전체적으로 좋은 편이에요. 최대한 아껴서? 왜? 어차피 올라가면서 쌓이지 않나요? 아, 그런 거예요? 근데 아껴서 쓰기에는 내가 스펙이 좀 간당간당해서. 비제이님이 강추하는 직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 이것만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얼마 안 걸릴 것 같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텔포하는 거 화살표에서 포탈 타는 방향키 누르면 됩니다.
자유시장 그 안에 방이 없어졌어요. 방이. 자, 시그너스 궁수 직업 윈드브레이커라는 직업입니다. 아, 써야겠다. 이거 실수해가지고 안전방으로 일단 쓸게요. 금방 내가 천노를 누르고 있었는데 이게 뭐 다른 스킬이랑 겹쳐가지고 안 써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자, 무난하게 가고 있고요. 좋습니다. 이게 백 층에서 좀 빡셀 것 같은데 폭발? 혹시 구백 점 저게 폭발 그거예요? 하, 제발. 자, 구십구 층이고요. 아, 제발야. 아, 제발. 형, 근데 생각보다 쉽게 깨지는데?
와, 됐다. 와, 와, 백 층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좋습니다. 나가죠. 아, 나 한번 쳐볼까? 백, 백일. 와, <laughs> 야, 왜 안 깨지냐? <laughs> 야, 백일 층이 카벨보다 센 것 같은데? <laughs> 와, 백 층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 백 층. 십구 등 당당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하죠. 강추하는 직업들이요. 어, 자본을 얼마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 저는 솔직히 자본 상관없이 막 몇천, 현금 몇천만 원 지를 거 아니면은 저는 데몬 어벤져라는 직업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나 아까 깜빡하고 나 한 판 돌았어. 오백억이라고? 아니야, 오백억 전, 절대 아닌 것 같은데?